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바입니다. 이 시간에는 플리토 AS 해드리겠습니다. 플리토는 제가 짝퉁 네이버라고 주장한 종목입니다. 유튜브 추천 비중 50%를 했으나 제가 10억이 있다면 플리토에 전부 다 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빅데이터 플랫폼이 축적될수록 플리토의 고객사는 증가합니다. 플리토 고객사가 증가하면 나중에 자연히 주가는 장기 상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짝퉁 네이버가 된다는 말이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자, 그동안의 플리토 주가는 최근에 많이 좋았습니다. 12월 23일 날 16,350원 종가 기준 찍고 쭉쭉 올라갑니다. 18,300원에서 까지 올라갔다가 이틀 눌림 주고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2020년 1월 14일 날 20,700원 찍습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2020년 1월 10일 날 21,000원 찍었습니다. 이날 21,000원 찍었을 때 제가 무료 문자 받으시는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틀 정도 19,500원, 21,500원 사이에 박스권 횡보할 것이라고. 그런데 금요일날 19,500원보다 더 낮은 18,700원까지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불이 나게 유튜브 구독자님들 중에서 무료 문자 신청하신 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 문자 받으신 분이 한 126명 정도 되십니다. 무료 문자입니다. 돈은 안 받습니다. 공짜입니다. 그분들에게 제가 문자 드렸을 때가 오후 2시 50분경이었습니다. 19,000원, 18,900원 좀 왔다 갔다 할 것이 이 가격대였습니다. 이 가격대였습니다. 문자 드릴 때 어떻게 했냐? 보호예수 마지막 풀린 것이라고 했습니다. 올해 7월달에 상장됐기 때문에 6개월짜리 보호예수가 마지막 풀린 날이었습니다. 올해 7월달에 상장됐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최대 주주는 보호예수가 2년입니다. 2년. 그렇기 때문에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신 대로 차트상으로도 지지대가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종목 제가 이틀 정도 박스권 횡보한다 했습니다.
21,500, 제가 이날 말씀드렸습니다. 1월 10일 날 21,500원부터 19,500원까지 19,500원까지. 근데 어제 18,700원 찍었죠? 1월 10일 날 세력이 일부 들어갔습니다. 18,700원 최저가입니다. 어제도 최저가 18,700원인데 결론적으로 세력이 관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많이 쉬었죠. 많이 쉬었죠. 제가 말한 가격 1, 2, 3, 4, 5, 5일 동안 쉬었습니다. 제가 일주일 정도 쉰다 했는데 오늘 이런 애들 나온 물량을 감안하여 늦어도 수요일날, 빠르면 월요일, 화요일날부터 주가가 종가 기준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늦어도 수요일날, 빠르면 월요일, 화요일날. 현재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갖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1단계 24,000원까지 가고 2단계 3만원 근처까지 간다고. 1월 달에 24,000원까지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유튜브에다. 그리고 3만원 근처는 올해 6월 달까지 간다 했죠. 아마 갈 겁니다. 저는 제 자신을 믿습니다. 플리토는 좋은 회사입니다. 비록 증권사를 통해서 상장을 통했지만, 증권사를 통해서 돈을 많이 주고 상장을 통했지만, 사업모델 특례 상장을 했지만, 플리토가 돈을 공모금액에서 무려 4.5%를 돈을 주관사에게 줬습니다. 600bp가 6%니까 450bp니까 4.5% 줬습니다. 4.5. 공모금액의 4.5%를 주관사 몫으로 줬습니다. 사업모델 특례 상장이기 때문에 플리토가 이렇게 많이 줬죠. 솔직히 말해서 일반 공모하는 것보다 많이 줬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종목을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저는 이 종목의 성장성을 믿습니다. 지금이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빅데이터가 축적이 완전하지 못해서 지금은 고객사가 별로 없지만, 실적이 별로 없지만, 나중에는 창고에 쌀이 많이 쌓일수록, 쉽게 말씀드리면 쌀로 표현합니다. 쌀로. 빅데이터를 쌀로 표현하자면 창고에 쌀이 많이 쌓일수록 플리토는 쌀을 팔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쉽습니다. 이상으로 플리토 계속 계속 보유하시기 바라며 신규 매수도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비중은 단기 바닥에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 보신 대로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비중을 조금만 하시고 기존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1월달 14,000원, 1월달 24,000원 전후, 올해 6, 7월달 3만원 전후 저는 찍을 것이라고 계속 주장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월요일날 화요일까지는 주가가 종가상 기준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늦어도 수요일 정도면 종가상 기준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플리토 AS를 마치면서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